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예수님의 가르친 기도가 있는데요. 이런 말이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뭐 양식뿐만 아니라 하루에 필요한 모든 것 얘기죠. 어떤 어린아이 하나가 부모님들을 위해서 좀 일찍이 자기가 일어나서 스스로 토요일 조반을, 아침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부모님들은 한 주간 동안 일하느라고 피로해서 녹초가 됐고 또 토요일 아침은 좀 늦잠을 자려고 했답니다. 근데 갑자기 요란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부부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서 아래층에 한 걸음에 뛰어내려가 보니까 아, 거기는 그릇이 깨져 있고 사방에 흩어진 오트밀에다가 이 다섯 살짜리 아이가 끙끙대면서 아, 우유까지 쏟아놨으니까는 질척거리는 그 바닥을 닦고, 뭐 닦는 게 아니라 그냥 뭉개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배가 고팠지만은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도움을 요청에 의존하기보다 자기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거예요. 다만 그 결과는 맛있는 아침보다도 그 아침과는 거리가 멀, 멀, 멀게 됐죠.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 아이들은 부모를 그 의존하는 단계에서 이제 자라나면서 점점 독립 단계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숙함은 독립 단계에서 하나님께로 의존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과는 반대죠. 기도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의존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또 자기를 믿는 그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바로 의지하는 기도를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이란 것은 생계와 구원과 또 삶 속에서 인도하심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죠. 우리는 이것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 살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평생 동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면서 언제나 의지하는 자세로 하루하루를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뭐 반드시 양식만이 아니죠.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여러분은 어떻게 표현을 하시고 계십니까? 우리의 창조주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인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을 우리가 날마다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